난 가끔 앞에다가 차 세워놓잖아. 그러면은 여기
아, 담았으니까.
아, 그렇네. 사실.
아, 진짜? 근데 형이 조던 좋아하더라고.
어머!
소스위 항상.
저걸 어떻게 못 알아봐. 간판도 없어. 와. 들을 좀 보면 도움이 될까 싶어서 비와리온 전문 작가님 다 판매용이 아니고 작가님이 본인이 만들어서 계속 유지하는 작품들이에요.
어디 홀린 듯이 쳐버리네.
나는 그냥 이때만 그냥 그때로 돌아가. 와, 그리고.
바로 앉아. 그렇지.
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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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 옳지. 어구, 기특해. 어구, 착해. 어구, 이뻐.
얼른 앉아. 손. 반대손. 하이파이브. 뿌이. 돌아. 점프. 점프. 옳지.
발전 모드가 종료되었습니다.
제가 또 최근에 차 살라 그래서 그렇게 말리더라고요. 아, 그건 진짜. 너무 많은 사랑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초대할 분은 만들어서 막 하는 분도 계시잖아요. 저 진짜 그런 분도 제가.
근데 기본이 있잖아.
이번에.
응? 네. 음.
알아. 언니 기다렸어? <laughs> 나와.